풍덩 빠져볼까? 울산 옛이야기 중 이 이야기는 남구 삼산동에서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예전에 삼산은 삼면이 바다였고 그 아래 지역은 갯벌이었다고 해요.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삼산 소금장수. 소금 가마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어요. 질 좋은 삼산 소금이 나오겠지요. 소금 장수인 충삼이와 만식이는 장사할 소금을 사기 위해 삼산 소금이 만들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드디어 질 좋은 소금이 나왔어요. 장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만식이는 충삼이를 따라 소금을 짊어지고 길을 나섰죠. 한참을 걸어 운문고개에 왔을 때였어요. 자넨 저리 가게! 욕심 많은 충삼은 말이 끝나자마자 등을 돌려 길을 떠났어요. 자기는 장사가 잘 되는 곳으로 가고 만식이에게는 사람들이 많이 살지 않는 곳으로 가게 한 것이죠. 만약에 만식이의 소금이 많이 팔리면 셈이 나니까 말이에요. 이 사실을 모르는 만식이는 무거운 소금을 지고 묵묵히 길을 나섰지요. 한참을 걸어도 마을은 보이지 않았어요. 어두워질 때까지 소금을 지고 다녔지요. 물론 소금은 한 그릇도 못 팔았어요. 지쳐 쓰러질 때쯤 넓은 바위가 보였어요. 잠깐 쉬었다 가려고 앉았는데 자기도 모르게 잠들어 버렸어요. 그때 어디선가 장구 소리가 들렸죠. 그 소리를 따라가 보니 한 노인이 있었어요. 초라한 모습의 노인이 안쓰러워 소금을 한가득 퍼주고 돌아서려고 할 때였어요. 여보게, 이 길을 쭉 올라가면 산밭이 보일 걸세. 큰 산삼은 놔두고 아이 어린아이 모양처럼 생긴 아주 작은 동산만 가지고 가게. 잠시 후 만식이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이 모든 것이 꿈이었지요. 꿈이 여간 생생하지 않았죠. 그래서 노인이 가르쳐준 길을 따라갔지요. 길에 도착했을 때였어요. 그곳에는 소금지게를 가득 채울 만큼 많은 삼이 있었어요. 노인의 말대로 산삼은 그대로 두고 동산만 가득해서 내려왔죠.
마을로 돌아온 만식이는 동삼을 팔아 부자가 되었어요. 이 소문을 들은 충삼은 곧바로 만식이를 찾아갔어요.
어떻게 그렇게 부자가 됐는가?
만식이는 넓은 바위에서 꾼 꿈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만식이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충삼은 소금을 가득 짊어지고 길을 나섰어요. 만식이가 말해준 넓은 바위에 도착하자마자 잘 준비를 했지요. 잠을 자기 위해 노력하면 할수록 정신이 더 맑아지기만 했죠. 그러는 사이에 잠이 들자 꿈에 노인이 나타났어요.
옳지, 아, 이거로구나.
충삼은 소금을 가만히째 내놓았어요.
여기 있소, 이거 다 가지시오.
노인은 산삼이 있는 장소를 알려주지도 않고 소금 가마니만 가지고 갔어요. 충삼은 초조해졌어요. 그래서 한 가마니를 더 꺼내놓았지요.
소금을 두 가마니나 내놓았으니 이젠 알려주겠지.
떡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칫국부터 마신 셈이지요. 두 번째, 세 번째 가마니도 노인이 가져가고 더 내놓을 소금이 없자 충삼은 울먹였죠. 그런 충삼이에게 노인이 말했어요.
네, 이놈! 너같이 욕심 많은 놈에겐 절대 가르쳐 줄 수 없어.
충삼은 잠에서 깨어났어요. 안도의 한숨을 내쉬기도 전에 깜짝 놀랐어요. 힘들게 짊어지고 온 소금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기 때문이었지요. 충삼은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지 않았죠. 대신 자신에게만 매정한 꿈속의 노인을 원망했대요.